오늘은 성남누비길 칠 구간 일명 인릉산길로 갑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복정역에서 출발하여 인릉산 정상에 갔다가 청계산 옛골 등산로 입구까지 가는 약 구 점 오 킬로미터 코스입니다. 아, 여기는 상고대가 피어 있습니다. 아, 정말 멋진 상고대입니다. 수인분당선 복정역 이 번 출구입니다. 복정역 이 번 출구에서 나오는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바로 복정역 사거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복정역 사거리입니다. 복정역 사거리에서 지나서 우측은 서울 방향이고 좌측은 성남 분당 방향입니다. 사거리를 건너서 좌측으로 성남 방향으로 약 백 미터 정도 올라오면은 에스케이 주유소가 있습니다. 주유소 끝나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성남 누비길입니다. 밑에 다리 밑을 지나서 갑니다. 계속 직진해 오면은 탄천이 있고 여기가 대왕교입니다. 대왕교를 지나서 갑니다. 대왕교를 건너자마자 바로 좌측으로 해서 길을 건너왔습니다. 이 앞에 대왕교를 건너서 좌측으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탄천길입니다. 탄천에 겨울 철새가 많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건행인 투입니다. 오늘은 성남누비길 칠 구간에 가기 위해서 복정역에서 산행을 출발해서 이제 탄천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많이 흐린 날씨입니다. 어제 그저께 눈이 와서 현재 강변길에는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제 탄천에서 오른쪽 지천을 따라서 올라가겠습니다.
세곡천 힐링 텃밭이 있고 나가는 도로가 있습니다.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날씨는 조금 찬 날씨입니다. 오늘은 한달에 한번 지인분들과 산행한 날입니다. 이제 산행을 시작한 지 삼십 분이 경과됐습니다. 현재 계속해서 강변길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강변의 앞에 다리가 보이고 오른쪽 길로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강변도로에서 올라와서 조금 보면은 큰 도로가 있습니다. 큰 도로에서 좌측길로 가겠습니다. 이 앞도로가 성남 비행장 앞도로입니다. 이 뒤쪽으로 가면은 수서역 방향이고 이 앞쪽은 판교 방향입니다. 이쪽 강변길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성남누비길, 인능산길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길을 건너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마을에 건물이 있고 건물이 있는 시작점 좌측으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인능산 가는 길입니다. 이제 마을에서 성남누비길 인능산길을 이제 제대로 찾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성남누비길 제칠 구간 인능산길 구간입니다. 아, 여기는 큰 소나무들이 정말 멋집니다.
여기는 좌측으로 철도망으로 된 길이 있는데 이 길은 무슨 길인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직진하겠습니다. 눈 덮인 인능산길을 현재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멋진 눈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삼거리입니다. 오른쪽 가는 길이 있고 왼쪽 가는 길이 있는데 왼쪽 가는 길로 가니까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오른쪽 길로 가겠습니다. 아까 왼쪽 길로 오면은 일로 올라오는 길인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정자가 있습니다. 이제 산행을 시작한 지 한 시간이 경과됐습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이제 휴식을 취하고 또 산행을 합니다. 여기서 좌측으로 가면 오야동 외실 방향이고 이제 오른쪽 인능산 옛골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인능산은 이제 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는 꽤 경사가 있는 등산로입니다. 이제 인능산 정상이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완만하게 오다가 또 오르막길이 시작됩니다. 계속 눈 덮인 멋진 등산로를 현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위가 좀 있습니다. 여기부터는 서초구라고 합니다. 강남구에서 서초구로 이제 넘어갑니다. 여기는 휴식 장소입니다. 이제 인능산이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이정표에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다고 되어 있는데 한참 왔는데 영 점 사 킬로미터가 올라갔습니다. 좀 이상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인능산 방향으로 산행을 시작합니다. 봉우리에 올랐다가 또 내려갑니다. 작은 봉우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날씨가 맑아졌고 햇빛이 많이 비춥니다. 그리고 나무에 눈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또 봉우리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직 삼백이십오 안 올라왔잖아요.
여기도 휴식 장소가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거에 청계산이겠지.
이제 또 봉우리에서 내려갑니다. 이제 인능산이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내려왔다가 또 오르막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등산으로 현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인능산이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또 봉우리에서 내려갑니다. 인능산 가는 등산로는 계속 작은 봉우리를 오르락내리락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인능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인능산 정상이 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 위에가 인능산 정상 같습니다. 이 밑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정말 멋진 인능산의 눈 덮인 모습입니다. 이제 인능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인능산 정상에서의 모습입니다. 인능산은 옛날에 천림산이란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으나 산 북쪽에 위치한 순조의 능인 인릉의 조산이기 때문에 인능산이란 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이제 인능산 정상에서 상죽동 방향으로 갑니다. 조금 전에 이쪽 등산로에서 산행에 올라왔습니다. 이제 인능산 정상에서 하산합니다. 아, 여기는 상고대가 피어 있습니다. 아, 정말 멋진 상고대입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아, 정말 이 소나무에 상고대가 멋지게 피어 있습니다. 이거.
오른쪽에 철조망이 있고 철조망 왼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전번에 티비에 보니까 미군 애들이 월악산에 올렸는데 군인들이라도 못 가더라고. 정신이나
인능산에서 옛골 가는 등산로도
썩이면서 안 가더라고. 젊은 애들인데.
계속 오르막 내리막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꽤 경사가 있는 오르막 구간입니다. 이쪽 등산로로 올라왔습니다. 오른쪽에도 길이 있는데 이쪽은 어느 쪽 길인지 표시가 없습니다. 인능산 방향은 오른쪽으로 되어 있고 청계산 입구역은 좌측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등산로 표시가 굉장히 애매한데 저 앞에 성남 누비길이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왼쪽으로 가면 고등동 방향이고 계속 직진하면 상적동 옛골 방향입니다. 계속 직진하는 등산로로 가겠습니다. 산 능선길로 현재 옛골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옛골 가는 길도 계속 오르락내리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오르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옛골 가는 현재 등산로는 계속 철조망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른쪽 인능산에서 왔습니다. 계속 직진하면은 원터골 방향이고 옛골 방향은 바로 이 앞쪽으로 이렇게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이제 철조망을 낀 등산길에서 이래 바로 하산을 합니다.
이제 옛골 방향으로 좌측으로 갑니다. 여기는 바닥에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 저 위에가 인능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능선을 타고 내려와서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하산해서 지금 계속 내리막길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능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왔고 청계산 옛골 버스 종점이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큰 길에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은 어디 가는 길인지 이정표가 없습니다. 왼쪽 길로 가겠습니다. 이제 옛골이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등산로 앞에 산불 감시탑이 보입니다.
옛골 청계산이 일로 내려가거든요.
여기까지가 성남누비길 제칠 구간 인능산길입니다. 옛골 버스 종점 방향으로 우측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옛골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오늘 눈 덮인 인능산길 성남누비길 제칠 구간 산행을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눈산행을 멋지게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산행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옛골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기 순댓국.
이제 청계산 옛골 등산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옛골 토성 오래간만에 한번 가볼까?
이제 뒤풀이 식당 장소로 가서 뒤풀이를 하고 오늘 산행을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